5월 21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사랑 많으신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가 우리의 모든 삶과 가정에 가득가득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자비와 은혜와 그 사랑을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지치고 피곤하고 넘어지는 우리의 일상 가운데에 오늘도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과 은혜로 우리를 붙드시고 온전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그 어떤 것들 바라보지 않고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과 그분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우리에게 주어진 그 길을 올곧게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26장 52절에서 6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본문의 말씀 중 이 시간 52절에서 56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명수대로 땅을 나눠주어 기업을 삼게 하라. 수가 많은 자에게는 기업을 많이 줄 것이요 수가 적은 자에게는 기업을 적게 줄 것이니 그들이 계수된 수대로 각기 기업을 주되 오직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누어 그들의 조상 지파의 이름을 따라 얻게 할지니라. 그 다소를 막론하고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나눌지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 크게 세 가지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첫째, 가나안 땅 분배. 둘째, 레위 지파 인구조사. 셋째, 이스라엘의 세대 교체입니다. 먼저 가나안 땅 분배를 살펴보면 하나님은 2차 인구조사를 마친 후 가나안 땅 분배에 대한 원칙을 말씀하십니다. 본문 53절과 54절을 보시면 이 명수대로 땅을 나눠주어 기업을 삼게 하라. 수가 많은 자에게는 기업을 많이 줄 것이요 수가 적은 자에게는 기업을 적게 줄 것이니 그들이 계수된 수대로 각기 기업을 주되.
원칙은 간단합니다. 지파별 인구에 비례하여 땅의 크기를 정한다. 인구가 많은 지파에게는 더 큰 땅을, 적은 지파에게는 작은 땅을 줄 것이다. 지극히 당연하고 상식적인 원칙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 누구라도 받아들일 수 있는 공평한 원칙을 말씀하십니다. 힘 있는 자가 더 큰 땅을 차지하지 않도록 인간적인 방법과 세속적인 기준으로 땅을 분배하지 않도록 지파별 인구수에 따라 공평하게 땅을 나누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무도 억울하지 않도록, 아무도 소외되지 않도록 배려하시는 공평하신 하나님이시다. 땅을 분배하는 방법도 매우 중요합니다. 각 유사는 제비를 뽑아 나누어야 한다. 사람 수가 많은 지파들은 큰 땅을, 사람 수가 적은 지파들은 적은 땅을 놓고 추첨하여야 한다. 가나안 땅 분배 방법은 제비 뽑기입니다. 땅의 위치를 추첨하는 것이죠. 아니 하나님, 가나안 땅 분배는 어릴 적 아이들 땅 따먹기 게임이 아닙니다. 인구에 비례하여 땅 크기를 정하는 것은 이해가 가는데 땅 위치를 정할 때는 조금 더 신중한 방법과 기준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실제 가나안 땅은 그 위치에 따라 기후와 형편의 차이가 큽니다. 분명 하나님 말씀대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지만 척박한 땅도 있습니다. 때문에 땅의 크기도 중요하지만 그 위치에 대한 관심이 더욱 크지 않았을까? 중심이냐 변두리냐, 기름진 땅이냐 척박한 땅이냐. 하지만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성경 속 제비뽑기는 단순한 놀이가 아니다. 하나님의 강력한 주권이다. 단지 눈에 보이는 방법이 제비뽑기일 뿐 하나님께서 정하시겠다는 하나님의 강력한 의지가 이 방법에 담겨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내용은 레위 지파의 인구조사입니다. 본문 62절을 보시면 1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레위인의 모든 남자는 23,000명이었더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들에게 준 기업이 없음이었더라. 잘 아시듯 성막을 담당할 레위 지파는 다른 지파와 달리 땅을 기업으로 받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다른 지파들 사이에 흩어져 살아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신명기 10장 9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레위는 그의 형제 중에 분깃이 없으며 기업이 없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심 같이 여호와가 그의 기업이시니라.
레위 지파의 기업은 하나님이시다. 비록 레위 지파는 다른 지파와 달리 땅을 기업으로 받지는 못했지만 하나님이 친히 그들의 기업이 되어 주셨다. 훗날 레위 지파가 각 지파별로 흩어져 살아갈 때에 이스라엘은 그런 레위 지파를 보며 매일매일 깨닫지 않았을까요? 여호와가 우리의 기업이시다. 이 레위 지파 인구조사에서 또 한 가지 주목할 점이 있습니다. 본문 60절, 61절입니다. 아론에게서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났더니 나답과 아비후는 다른 불을 여호와 앞에 드리다가 죽었더라. 레위기 10장에서 아론의 첫째 나답과 둘째 아비후가 하나님께서 명령하지 않은 다른 불로 분향하다가 죽게 됩니다. 때문에 아론의 대제사장직을 셋째 엘르아살이 이어받게 되죠. 이 사실을 왜 레위지파 인구조사에서 다시 거론을 할까요? 대제사장의 임명은 오직 하나님 주권에 달렸다. 이 사실을 지난 사건을 통해 레위 지파와 이스라엘에게 분명히 가르쳐 주시고 계십니다. 우리 어떤 기준과 원칙보다 하나님의 선택과 결정이 최우선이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세 번째 내용은 이스라엘의 세대 교체입니다. 본문 63절에서 65절의 말씀입니다. 이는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계수한 자라. 그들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계수한 중에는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계수한 이스라엘 자손은 한 사람도 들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셨음이라. 이러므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갈렙과 여호수아를 제외한 출애굽 1세대, 그 누구도 2차 인구조사에 포함되지 못합니다. 그렇다고 이스라엘 전체 숫자는 거의 변함이 없습니다. 즉 가나안 땅 정복을 목전에 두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완전한 세대 교체를 이루십니다. 앞서 살펴본 가나안 땅 분배와 레위 지파 인구조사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제비 뽑기도 레위 지파 대제사장 임명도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다.
마지막 세 번째 이스라엘의 새로운 세대 교체도 동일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갈렙과 여호수아를 제외한 1차 인구조사 명단에 들어간 모든 이들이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말씀을 들었을 때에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두려움과 소망이라는 양면이 있었겠죠. 불순종한 자신들의 부모 세대는 약속의 땅을 밟지 못하였습니다. 하지만 순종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시다. 지금 하나님은 새로운 그 이스라엘 세대를 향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들의 삶의 주권자는 바로 나 여호와 하나님이다. 가나안 땅의 크기도 위치도 레위지파도 이뿐 아니라 너희들의 모든 것, 너희들에 속한 모든 것이 나의 주권에 달려있다. 그 주권을 인정하라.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삶의 모든 주권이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의 기준과 원칙과 문화와 지난날의 경험, 그 모든 것들이 나름의 의미와 역할이 있겠지만 그 모든 것들 위에 하나님의 주권이 있다는 사실을 결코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세심하게 세밀하게 우리의 모든 삶을 지키시고 인도하시며 그 모든 영역 가운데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기를 우리에게 요청하십니다. 무엇보다 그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힘 있는 자가 더 큰 땅을 차지하지 않도록 인간적인 방법, 세속적인 기준으로 땅을 분배하지 않도록, 아무도 억울하지 않도록, 아무도 소외하지 않도록 배려하시는 공평하신 하나님이시다. 그 공평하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할 때에 우리의 그 어떤 원칙보다, 그 어떤 기준보다, 그 어떤 경험보다, 그 어떤 지혜보다 탁월하고 아름답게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인도하시는 공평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의 주권을 온전히 인정하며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힘과 내 뜻대로, 내 원칙대로, 내 기준대로, 내 경험대로가 아니라 세심하신 하나님, 세밀하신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간섭하시며 하나님의 주권 인정하기를 원하시오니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온전히 순복하며 하나님 주권 인정하며 살아갈 수 있는 순전한 믿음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복을 빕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도 우리가 걸어가는 모든 삶의 영역, 모든 삶의 주권을 하나님께 드리기를 원하며 다짐하며 세상의 길로 나아가는 모든 주의 권속들 가운데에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